육이오 전쟁은 여러 기독교 사학자들에 의하면 하나님의 징벌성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코람데오닷컴 사설위원인 홍성철 교수는 육이오 전쟁의 원인 중에 하나가 신사참배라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천구백삼십팔 년입니다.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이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전신입니다. 이게 조선 예수교, 예전에는 조선 야소교 장로회 이렇게 불렀는데요. 여기에서 신사참배를 의결했어요. 우리 총회 선배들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신사참배를 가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천구백사십일 년 총회 때는 전 임원들이 평양에 신사에 가서 참배하고 총회를 이제 개최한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이제 태평양 전쟁이, 제이 차 전쟁이 그냥 뭐 활발할 때 우리 총회에서 결의를 해서요, 조선 장로호라는 이 전투기를 헌금으로 구입해서 일본군에게 이제 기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된 후 이것을 총회는 제대로 회개하지 않고 신사참배를 제대로 회개하지 않고 미적미적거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라는 전쟁을 통해 우리 한민족을 징벌하셨던 것입니다.